Good morning. God is good. 좋은 아침 하나님은 좋으십니다. It's a wonderful privilege to be here this morning. 오늘 아침 여러분들 하나님께 경배게큰 특권입니다. And I want to thank my friend and brother in Christ, Dr. Shin for inviting me to share God's word with you. 아, 저그리스도안 친구된 우리 신규 목사님께서 저를 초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we serve the lord jesus christ 우리는 우리 주 예수님을 섬깁니다 he is the king of kings 우리 주님은 주지, 어, 왕이요 i'm 아, sorry king of kings <laughs> 왕 중의 왕이십니다 the lord of lords 주 중의 주이십니다 he is our savior 또한 구세주이십니다 we are kingdom people 그리고 따라서 그러므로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Now often when we hear the word kingdom, we think of the kingdoms of this world. 우리가 'kingdom' 왕국이라는 나라들을 때, 우리 일반적으로 세상의 왕국을 떠올립니다. The kingdom of Great Britain. 여러분 대영제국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The kingdom of Thailand. 태국 왕국 같은 것 말입니다. I read in the history of Korea that there were three great kingdoms in the first millennium. 제가 한국 역사를 조금 연구해 보니까 예전에 한국에도 삼국 시대가 있었습니다. And when we think of these kingdoms we think of dominion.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의 왕국 하면은 지배를 지배를 생각합니다. Mankind trying to subdue someone else. 인간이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고 통치하는 건 말입니다. But as kingdom people, we are of a different kingdom. 그러나 하나님 백성들은 다릅니다. The kingdom of God is not like the kingdoms of this world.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의 왕국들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In fact, it is quite the opposite to the kingdoms of this world. 오히려 이 세상의 왕국과 정반대인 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So as kingdom people, we should be living differently. 따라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우리는 다르게 살아야 합니다. 성경은 증언합니다, 증언합니다. 하나님만이 참된 왕이시다. And been a 그리고 항상 하나님 나라는 있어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시대마다 다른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창조 이전부터 하나님께서 왕으로 다스려졌고 아담과 이브를 창조하신 다음에 또한 다스려졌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온 다음에 타락이 들어온 다음에 이스라엘 나라에 왕정이 세워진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여전히 왕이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왕이심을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들 자신만의 왕을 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의 왕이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과 논쟁했습니다. 그러나 그리고 나서 그들의 뜻을 하나님께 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스라엘 왕정이 드러난 다음, 왕정이 세워진 다음에 그 결과를 우리는 성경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And then Jesus came into the world. 그리고 나서 신약 시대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 나라가 사람들을 하나님, 하나님께로 이끌고 있습니다. And we are beneficiaries of the king of kings. 우리는 바로 왕이요 왕이신 주님의 수혜를 혜택을 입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So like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시민들입니다. 따라서 우리일 하나님 백성 된 시민 된 우리들, 우리들은 다음 과 같은 질문을 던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는 어떻게 지금 현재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세상의 왕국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반대됩니다. 이 세상의 왕국들은하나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에 대적하여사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왕국들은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 또 교회는 이 세상과 적합하지 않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In t h 이 세상 속의 말입니다. 요한복음 17장의 17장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기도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여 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이남 이니이다. 15절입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They are not of the w o 여러분, 이때 당시 이이 어, 요한복음 말씀의 수신자들은 더 이상 세상에 속하지 않고 또한 우리들도 여러분 우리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As kingdom people. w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But we be very from the world. 따라서 이 세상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As we to stand the world and its many 그리고 하나님, 신, 하나님 믿는 신자로서 우리는 이 세상과 세상이 주는 영향력으로부터 우리는 맞서 싸워야 합니다. We 우리는 이 세상과 구별되어야 합니다. World, 그런데 그것은 세상으로부터 도망감 도망 감으로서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유혹 유의 영향을 받지 않음으로 우리는 구별되어야 합니다. 아멘. You may say 아멘. 다 같이 아멘 하시기만. Instead of l i v i n g as the world, we are to conform ourselves and our minds to that of Jesus Christ. 이 세상 가운데 우린 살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과 생각들을 예수님의 마음과 생각에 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Listen to Romans 12:1 and 2. 로마서 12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들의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As people, we offer to our king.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We offer our bodies as living sacrifices. 거룩한 산 제사로 우리의 몸을 드리하는 것입니다. For this is holy and pleasing to our King. 이것이 바로 우리의 왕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We no longer conform ourselves to the patterns of this world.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의 삶의 방식을 따르지 않습니다. But instead, we are transformed through the renewing of our mind. 오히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온전히 변화시켜는 The world says, an eye for an eye. 이 세상은 말합니다. 눈에는 눈. Jesus says, turn the other cheek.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용서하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뺨을 돌이라고 합니다. The world says, give them the due. 이 세상은 말합니다. 그들의 대가를 지불하게 하라. Jesus says, go the extra mile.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어려운 사람이 짐을 짓고 더 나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The thinking of the kingdom is different. Than the thinking of the world. 이 세상의 삶의 패턴, 사고방식은 이 세상 하나님 나라의 삶의 패턴과 사고방식은 이세상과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On 그런데 여러분, 때때로 우리는 주일에만 이렇게 삽니다. As kingdom people, it's a daily activity. 사실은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It's a daily living sacrifice. 매일매일 우리들을 하나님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Here I am, Lord. Use me. Being part of the world, but not of it, results in us being a light and a salt to the world. So let our light shine, people of God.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빛을 이 세상 가운데 사회 가운데 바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세상과 구별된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이끌림 받을 정도로 살아야 합니다 are Jesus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가치가 다릅다 그래서 가치관이 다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의 방식은 이 세속적인 삶의 방식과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As people, we are first 하나님의 백성을 우리는 크리스찬으로 연합되어 있습니다. And then 그리고 동시에 우리는 한국인입니다. 우리의 첫 번째 정체성은 크리스찬입니다. And then South 그리고 나서 저의, 저 같은 경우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사람입니다. 이사생의 문화와 가치와 전통은 하나님 나라에 비추었을 때그것은 부차적인 것입니다. The teachings of Jesus become t h 성경에 예수님의 가르침은 우리 삶의 새로운 기준과 준거가 되어야 합니다. This the word of God is our supreme guide. 바로 이것이 우리 삶에 가장 고상한, 가장 차원이 높은 우리 삶의 인도자입니다. The apostle Paul who was so preoccupied by the kingdom and the teachings of Jesus give us a wonderful lesson in Philippians chapter 2. 우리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낸 바울은 이와 같은 새로운 삶에 대해서 빌립보서에서 오는 설교 본문 말씀에서 아름답게 우리에게 권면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If we are people, 만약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and Jesus is our example, 예수님께서 우리 삶의 모본이십니다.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살아신 삶의 방식을 우리는 보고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Let's To Philippians chapter two. 오늘 본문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2절부터 먼저 4절까지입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이라든지 다툼이나 허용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각각 자기를 돌보분도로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In this first passage of the second chapter of Philippians, 말씀은, we see Paul talking about us being united with Christ. 예수, and if we are united with Christ, there are some values that we hold in common. Those common values. Our love. 이런 공통된 가치는 바로 사랑입니다 a love that binds us together. 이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하나로 연합시킵니다 a love that gives a second chance. 그래서 이런 사랑을 갖고 있는 이, 이 땅에서 제2, 제3의 시도와 도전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용서를 받지 못하, 못하는 상황 속에서도 용서해 주십니다 A love that is not based on emotion and sentiment, but a love that is based on the heart of God. 이 그리스도, 크리스천의 사랑은 우리의 감정에 기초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부터 오는 신적인 요소입니다. While we were yet sinners, 우리가 비로 죄인이었으나, Christ died for us. 바로 예수님께서 죄인 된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Because He loved us. 왜냐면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a kingdom value is love that knows no bounds. 하나님 나라 가치는 사랑이고 이것은 끝이 없습니다. like mindedness. 그리고 또한 우리는 마음을 같이 해야 합니다. having a common mind that is focused on pleasing god. 동일한 마음을 갖고 하나님께 향하여서 우리는 초점 맞춰 살아가야 합니다. serving god, the worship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고 이렇게 예배드리는 것이 우리 삶의 우선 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제가 고백하는데 때때로 저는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제가 선교사로 선교인데 저는 때때로 이것을 하나님을 섬기는 거로 동의시합니다. 물론 하나님 위해서 무슨 특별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위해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상의 섬김 바로 이와 같은 예배입니다 저의 삶이 만약 하나님의 거룩한 산재가 된다면 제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 것은 바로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행위입니다. 제가 선교사로 사는 것 이것은 부자적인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고 방식으로 연합돼야 합니다. selfish ambition. 아무 이절입니다. 아무 이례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겨야 합니다. It's not about me. 이것은 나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It's about him. 바로 주님에 관한 것입니다. It's not about my 이것은 나의 왕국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It's about his 하나님의 왕국 나라에 관한 것입니다. That's how think. 이것이 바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Now some of you might be saying that is a high standard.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각하십니 아, 그건 너무나 높은 기준이에요. That's a high ideal. 그건 너무나 고상한 생각이에요. Who who can show me how to do that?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살수 있을까요? Well Jesus is our example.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삶의 모범이십니다. He is o a role model. 우리는 우리 우리 삶의 역할 모델이십니다. And as we continue here in the passage, we see How he gives everything up. 그래서 빌립보서 후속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삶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5절부터 8절까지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 오늘 방금 읽은 본문 말씀 통해서 예수님부터 다섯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예수님은 신성을 포기하셨습니다. 6절입니다. 그는 그분 하나님의 본체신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니 God Jesus part of the godhead the trinity 예수님은 삼위일체에 한 인격체이십니다. equal to god 하나님과 동등하십니다. yet he did not consider himself to be equal to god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셨습니다. He emptied himself of any rights. 두 번째입니다. 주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비우셔고 어떠한 권리도 포기하셨습니다. Being in his very nature God, he emptied himself of the rights, the entitlements that God would have. 그는 okay. 하나님의 본체시 하나님 하나님으로서 모든 권리를 포기하신 것입니다. 자기를 비우심으로 포기하셨습니다. Kings want to be served. 여러분 왕이 종이 되신 것입니다. Kings have rights and entitlements. 여러 왕은 얼마나 막대한 권력을 갖고 있, 있지 않습니까? But Jesus, the king of kings, 그러나 왕 중에 왕이신 예수님께서 he made himself nothing. 철저히 무명인이 되셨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In fact, he took on human form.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바로 인간의 몸으로 오신 것입니다. He became a man. 인간이 되셨습니다. He put on the flesh of mankind. 우리들과 같이 육체를 입으신 것입니다. The of 따라서 육체의 유한성도 가지셨습니다. He hungered, he 예수님은 배고프셨고 또한 목이 말랐었습니다. 또한 우셨습니다. Those and that we have, he had. 우리 인간이 가지는 경험이라는 감정 모든 것도 예수님께서도 가지셨습니다. No temptation that we have faced, he has not faced. 여러분 또한 예수님도 유혹을 받으셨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그 유혹에 굴복당하지 않으셨습니다. He became a man. 튼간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인간이 되셨습니다. But not just a man. 그러나 여러분 인간이 되신 것뿐만 아니라, He became a servant. 더 나아가서 인간 중에서도 종이 되셨습니다. Instead of having his feet washed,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신의 그 발을 제자들에게 씻게, 씻게, 씻게 하시지 않고, He washed the feet. 예수님의따른 제자들의 무리들의 발을 씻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류의 인류를 섬기신 것입니다. 종으로서. 그리고 또마지막다 예수님께서는 사는 것 대신에 죽는 것을 선택하셨습니다. 죽기까지 예수님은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삶입니다 우리의 모본이십니다 예이십니다 우리 나사렛 교단의 미션 스테이트먼트 미션 스테이트먼트는 열방에 예수님을 닮은 제자를 삼으라입니다 예수님을 닮은 바로 이것이 우리 나사렛 사람들이 추구하는 바입니다 예수님을 닮는 것이 우리 들 삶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 백성이 추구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 백성이 살할 아 것이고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곳에 바로 이런삶이 있습니다. 따라서 사도바로 갈라디에서 2장 20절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목 박혔다. Nevertheless, I live. 내가 비록 지금 이 땅에 살고 있지만, yet not I, but Christ lives in me. 그러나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계시는 우리 주님께서 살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The life I now live in the body. 내가 비록 지금 육체의 몸을 갖고 살고 있으나, I live by faith in the Son of God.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나는 살고 있다. h loved me. 그리고 우리 주님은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 And gave himself for me. 그리고 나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주셨다. 그래서 나는 주님을 위해서 살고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That's how kingdom people live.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사는 삶의 방식입니다. The kingdom of Jesus is different from the kingdom of the world. 예수님의왕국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의 왕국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따라서 우리의 대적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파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대적은 우리의 대적들은 여러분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켜서 여러분을 죽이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생활을 파괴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명성에 흠을 내려고 합니다. 이 세상의 왕국 은 또한 교회를 파괴하고자 합니다. So as people, we must stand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을 우리는 구, 담대의 구세계 싸워 나가야 합니다. We must stand firm the enemy. 우리는 구세계 이 대적과 맞서 싸야 워 합니다. And we must be and alert. 우리는 또한 경계를 쓰고 따라서 경계를 쓰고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것입니다. 존 알드리지가 이에 대해 말합니다. 현대 미국의 크리스천 작가인 존 에드리즈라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He says, to live in of warfare, 영적 전쟁에 무지한 채 살아가는 것은 인간이 할수 있는 가장 순진하고 위험한 짓이다. 이것은 마치 한밤중에 도심의 그 우범지역을 거니는 것과 같다. Waving your wallet above your head. 여러분의 지갑을 머리 속에, 머리 위에 흔들면서 도심의 우범지대를 거니는 것 같다. or it's 아 like 마치 나는 미국을 사랑합니다라는 티셔츠를 입고 알카이다 테러리스트의 훈련소로 나가는 것과 같다. 이것은 마치 상처가 난 바다 사자처럼 자신 몸을 치장한 채로 무시무시한 상어대로 헤엄쳐 가는 것과 같다 Kingdom people must look different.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다른 삶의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we must be vigilant. 우리는 경계를 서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1편 5절에 읽으 The devil that's prowling around will devour us. 왜냐하면 베드로전서 4장 8절에서 5장 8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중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키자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But the good news. 그러나 우리에게는 복음이 있습니다. We don't live by our own 우리는 우리 자신의 힘만 갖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We don't live by our own 우리 자신의 능력 갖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Not by might. 나의 힘과 능력이 아니요, 우리 주님의 능력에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이 세상의 능력자로 승리자로 살아가게 만드십니다. So as I conclude this morning I'd like to ask you three questions. 오늘 시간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질문을 하면서 설교를 마치고자 합니다. Do you fully understand the uniqueness of God's kingdom? 첫 번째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유일성에 대해서 온전히 완전히 이해하고 계십니까? The kingdom of God is contrary to the kingdom of the world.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의 왕국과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That we cannot compromise the way of God to satisfy the demands of the world. 가치관에, 가치관에 Kingdom people should have a, a, a tattoo on their forehead that says, No compromise. 여러분, we do not compromise to the standards of the world. 하나님 말씀의 기준에 타협하서 살지 않습니다. 는 삶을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Do u n d e r s t a n d that uniqueness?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 의 유일성을 이해하고 계십니까? Secondly, to live as a kingdom citizen, what are you struggling with, and still need to give up to God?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시민으로서 우리 살아갈 때 여러분 삶에 걸림돌은 무엇이고 포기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강하다는 것을 뻐깁니다 나는 힘이 세다 나는 모든 것을 할수 있다 I have all the answers. 내가 모든 것에 해답을 제시할 수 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다르게 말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수 없습니다 I, I don't know. 나는 알지 못합니다 I, I confess my weakness. 나는 약함을 고백합니다 나는 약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는 주님 앞에 겸손히 나갑니다. What do you still need to give up to him? 여러분, 우리가 포기할 것이 무엇입니까? And the third question. 마지막 질문입니다. God created you uniquely, you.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독특하게 특별하게 창조하셨습니다. What is He asking you to do for His kingdom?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 한 사람 각자 각자에게 요청하는 하나님의 특별한 삶은 무엇입니까? As a worshiping people, God talks to us. 여러분 우리는 예배하는 백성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예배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He's p e a k i n g to us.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What is He asking you? 그런데 그렇다면 여러분 무슨 음성을 듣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무슨 삶을 여러분들에게 요청하고 계십니까? w l you trust Him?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Will you go where He asks? 하나님께서 가라가시는 곳에 여러분 가실 것입니까? God bless you as you obey him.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추원합니다.